예, 안녕하세요. 정민소프트 손성필 대표입니다. 어, 저는 이십오 년째 프로그램 개발을 하고 있는 개발자고요. 구매대행 상품 등록 솔루션, 또 상품, 상품 정보 업데이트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어, 개발자입니다. 어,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구매대행으로 상품을 판매하시거나 또 구매대행으로 상품 판매를 하시다 보면 판매가 잘 되는 제품이 있어서 이것을 해외 소싱으로, 어, 중국에서 제조사를 찾아서 판매를 하고자 하실 때, 어, 어떻게, 어, 어떤 상품을 고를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저의 견해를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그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제가 오늘은 네 가지 정도, 예, 방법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는, 예, 과학적인 방법, 수학적인 방법이 되겠는데요. 아마존에서 상품을 살펴보시면 아마존 상품이 상품 수가 한 이억 개라고 하는데 실제적으로 저희가 정확한 아마존의 상품 수는, 어, 좀 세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전에 아마존의 그 분류를 한번 이 크롤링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그렇게 크롤링을 해보니까 대충 뭐 몇만 개 단위로 분류가 수집이 되더라고요. 예, 분류수만 해도 이렇게 만 개 단위로, 어, 많은 것을 보면 아마존 상품은 정말, 예, 어떤 분이, 어, 말씀하신 것처럼, 예, 이억 개 정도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예, 일억 개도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어쩌면 뭐 하늘의 별처럼 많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아마존에 판매하고 있는 상품 수는 정말, 예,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중국의 플랫폼인 뭐 타오바오라든가, 예, 일육팔팔에도 아주 많은 상품들이 있는데요. 타오바오 상품은 이제 소매를 하시려는, 어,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어, 쇼핑몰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예, 지마켓 정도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티몰 같은 경우는 좀 외국 제품이라든가 중국의 이제 고가 제품들을 판매하는 그런 사이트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약간 그 롯데닷컴이나, 예, 롯데백화점몰 정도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육팔팔 같은 경우에는, 예, 우리나라에서 그 도매매 같은 그런, 어, 도매꾹 도매매 하는 그런 오너클랜, 예, 그런 도매 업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다양한, 예, 쇼핑몰에 많은 상품들이 있는데요. 좋은 상품을 어떻게 골라낼 수 있을까? 첫 번째 방법, 과학적인 방법, 수학적인 방법, 데이터 기반의 방법이 있습니다. 아마존을 잘 보시게 되면요. 아마존이 처음에는 분류별로 상품을 전시를 했었어요. 예를 들면, 예, 축구공을 사려면, 예, 운동기구에서 샀어야 됐고요. 또 축구복을 사려면 의류에 가서 사야 되고, 예, 축구 골대를 또 사려면 또 어떤 기구들을 판매하는 그런 곳에 가서 사고 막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것을 이제 축구라고 하는 하나의 테마로 묶었어요. 그래서 그쪽에 가시게 되면 그런 분류들을 잘 모아 놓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 테마별로 이렇게 어, 변경이 된 게 이제 벌써 몇 년이 됐는데요. 아마존 분류를 자세하게 보시게 되면 분류도 알파벳 순으로 정렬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판매가 잘 되는 분류 또는 판매를 많이 하려고 하시는 그런 분류들을 가장 예, 상단에 올려놓게 됩니다. 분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되잖아요. 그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분류, 잘 팔리는 제품에 이 많은 그런 분류들은 제일 위에 올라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류들을 가지고 예, 어, 상품을 등록하시게 되면 좋은 상품들이 많이 있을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상품 분류를 클릭해 보시게 되면 상품이 일 페이지부터 예를 들어서 뭐 백 페이지까지 상품이 나온다 했을 때는 일 페이지에 나오는 상품이 일반적으로는 정렬 순서에 따라 다르지만 일 페이지에 나오는 상품 중에서 예, 첫 번째 나오는 상품, 그러니까 우측이면서 예, 아, 좌측이면서 또 상단에 나오는 상품일수록 훨씬 더 예, 조회수라든가 판매량이라든가 예, 추천을 하는 알고리즘이 추천을 해주는 그런 자리에 배치가 되기 때문에 그 상품이 판매가 잘 되는 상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모든 소비자분들이 제일 그 상품을 잘 볼 수 있는 곳에 노출을 했기 때문에요. 셀러분들도 그 제품들은 예, 적극적으로 등록을 해서 판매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한국의 스마트 스토어라든가 쿠팡의 그런 제품들을 찾아보시면요, 벌써 많은 분들이 올려서 판매를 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사이트 일일구라든가 여러 예, 그런, 어, 사이트를 종합해서 정리해주는 그런 사이트로부터 상품을 예, 수집할 만한 그런 몰들을 찾아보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상품은, 어, 아마존하고 타오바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여러 해외 사이트들 또 온라인 스토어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에서 상품을 가져오시면 되는데요. 상품 하나를 클릭했을 때 그 상품에 어, 리뷰가 많이 붙었는지, 조회수가 많은지, 판매량이 많은지, 그리고 예, 질문과 답변 같은 것들이 많이 붙어 있는지 이것을 유심히 보시고요. 그런 것들이 많은 예, 상품들을 어, 인기 상품으로 규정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의 출시일이 아래쪽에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제품이 언제 나왔는지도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품이 이천오 년도에 나왔다. 그러면 아주 오래전에 나온 거잖아요. 이천십오 년도에 나왔다. 그러면 한 오 년 정도 된 거잖아요. 이천이십 년에 나왔다. 지금 이천이십 년도 이제 조금 밖에 안 남았지만, 예, 늦게 나온 걸수록 더 좋은 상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기술은 갈수록 발전하고요. 이전에 비싸게 판매했던 제품들도 시간이 가면서 같은 성능이지만 가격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제품들의 예, 제품 출시를 잘 보셔가지고 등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셔가지고요, 예, 잘 판매가 되면서 또 어, 셀러분들이 많이 등록하지 않은 그런 것을 아이템 스카우트, 요즘 유료가 됐죠. 그런 툴들을 이용을 해서 적극적으로 예, 등록을 해보시는 방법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자신에게서 예, 그런 상품을 등록할 수 있는 어, 어떤 카테고리를 정해보는 방법인데요. 어, 우리 대표님들이나 또 쇼핑몰을 등록하시는 우리 쇼핑몰 상품 등록 엠디분들은 이제 개인적으로 아마 두 가지 측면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적성과 재능을 살펴보는 거죠. 적성이라고 한다면 내가 예, 좋아하는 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재능이라는 것은 좀 잘하는 거죠. 그래서 뭐 가까운 예로 예, 저를 한번 예를 들어보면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적성이라고 한다면 제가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좋아하는 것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면, 예를 들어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독서를 이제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뭐 독서 광인데요. 어, 책을 이제 일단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에스케이팀을 또 응원하고 있는 우리 야구광, 우리 고등학교 삼 학년 아들하고 요즘은 자주 못 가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이제 갈 수도 없고, 예, 그러지만, 어, 아마존 어, 이전에는 어, 우리 아들하고 야구를 많이 보러 갔습니다. 그래서 예, 야구도 같이 한 적도 있고 여러 글러브라든가 뭐 배트 같은 걸, 어, 사서 직접 예, 야구부에 또 가입을 해서 활동을 한 적도 있었기 때문에 또 야구 관련돼서 이제 좋아하는 면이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커피도 좋아하기 때문에 또 커피 같은 그런 것을 만드는 데 또 관심이 많고, 또 유튜브 요즘 제가 이제 촬영을 하고 있잖아요. 회사 홍보 때문에 촬영을 하는 거지만, 예, 이런 방송 촬영 또 이런 것들에 또 관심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된 여러 가지, 예, 또 제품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재능이라고 한다면 우리 대표님들께서 또 우리 운영자님께서 이제 잘 하시는 분야가 아마 한 가지 이상은 있으실 거예요. 대학을 전공을 그걸 하셨다거나 아니면 이전에 뭐 공부를 그쪽 부분에 하셨다거나 학원을 다니셨다거나 뭐 취미반 활동을 하시면서 어떤 것을 굉장히 이제 잘하게 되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뭐 회사에 다니시면서 업무적으로 그 분야에 대해서 잘 알게 되신 그런 경우도 포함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어, 내가 잘 아는 제품에 대해서 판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예, 잘하는 게 뭐가 있나 좀 생각을 해보면 예, 뭐 많진 않지만 또 사람마다 저마다 또 한두 가지 잘하는 것은 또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컴퓨터 프로그래머다 보니까 이런 컴퓨터를 항상 다루고요. 그리고 또 소프트웨어를 예, 어떤 소프트웨어가 예, 필요한지 이런 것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그 분야에는 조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또 다른 누구보다도 제가 잘 이제, 어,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겠죠. 그리고 컴퓨터 조금 더 공부하면 컴퓨터 내부적인 그런 어떤 장비라든가 컴퓨터 액세서리라든가 그런 것도 이제 판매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표님들께서, 운영자님께서 예, 잘하시는 거라든가 좋아하시는 분야에서 상품을 어떤 것을 이제, 어, 좀 하나 정해가지고 정해가지고 그것을 등록해보면 상품을 등록하면서도 재미있으시겠죠. 내가 좋아하는 분야니까요. 뭐 책을 좋아하면 예, 책을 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행복한 거고, 또 커피를 좋아하면 커피와 관련된 여러 도구들, 기구들, 또 커피 원두라든가 이런 것에 관심이 원래 있다 보니까 더 잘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에스엔에스나 유튜브와 연계를 해서 예, 쇼핑몰 홍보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사회 현상에서 정보를 찾아보는 방법입니다. 사회 현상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좀 어렵게 느껴지시지만 우리가 뉴스를 잘 보다 보면요, 여러 가지 그 시사적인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때그때마다 예, 판매를 할 수 있는 제품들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예, 기사를, 이, 아홉 시 뉴스를 보고 있는데 뉴스에서, 어, 우리나라 치약에는, 어, 과도하게 철분이 뭐 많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뭐 불사, 불소 함유가 너무 많다, 뭐 이렇게 얘기를, 어, 들었다고 가정을 한다면요, 그것이 많이 들어가 있지 않은 외국 치약을 판매를 해보시는 그런 방법도 있을 것 같고요. 또 해외에서 요즘 뭐 그 일본 같은 경우에 뭐 돈키호테몰이 인기다라는 거 소식을 들었다면 거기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을 판매해 보시는 그런 것부터 시작했어요. 크게 보시면 우리나라가 일단은 예, 노인 그 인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령화가 되고, 되고 있는 거죠. 고령화가 되고 있는 건데요. 그런 어떤 고령화 사회에서 실버 제품들, 우리 그 어르신들께서 이제 운동도 하시면서 근력도 키울 수 있는 그런 것들도 한번 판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요즘은 출산이 저조하기 때문에 저출산 시대에 맞게 우리 그 아이들이 이제 한두 명밖에 태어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어, 어머님, 부모님들께서 좋은 제품을, 어, 구매하려고 하는 골든키즈 현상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스트레스가 요즘, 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힐링 제품들, 어, 그리고 수면이 부족한 또 그런 분들을 위한 어떤 수면 뭐 베개라든가 그런 제품들을 또 같이 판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요즘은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시대가 열리면서 어, 일도 집에서 하고 아이도 집에서 키우고 또 취미생활도 집에서 하고, 어, 이, 그래서 이제 그 조금 패러다임이 약간 비대면, 예, 온택트 형식으로 좀 바뀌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이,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전에는 뭐 집의 크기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다라고 했지만 요즘은 이제 집이 좀 넓어야 된다 하는 것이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그 집에서 이제 식물을 키우고 해서 이제 식물을 키우시거나 아니면 운동을 하시거나 업무를 보실 때 필요한 여러 가지 제품들을 어, 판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동도 홈트라고 해서 실내에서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런 제품들을 판매를 해보셔도 조, 좋을 것 같고요. 또 요즘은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시는 그런 어, 우리 반려견 또 어, 키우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이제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 사업과 관련된 그런 비즈니스와 관련된 제품들도 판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사회현상과 관련된 여러 가지 예, 또 생각해 보실 수 있는 또 뉴스에 나오는 현상들 또 살펴보시고요. 또 그런 사회 현상에 맞는 제품들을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실무적인 그런 유통적인 곳에서 예, 제품을 찾아보는 그런 방법도 있는데요. 구매대행 쇼핑몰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상품이 잘 판매가 되면 그것을 해외 소싱을 해서 중국에서 싸게 사서 이제 뭐 재고를 두고 판매를 하시는 그런 경우가 이제 많아지시는 것 같아요. 우리 이종구 대표님이 해외 소싱 마스터라는 책에서 또 그런 예, 강, 유튜브 이제 그분이 유튜브 강의를 이제 많이 올리셔가지고 저도 점심 때마다 한 편씩 꾸준하게 예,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예, 보면 예, 그분의 말씀을 들어보면 예, 유통 쪽 분야를 굉장히 깊이 있게 알아야 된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저희도 자세하게 들어보니까 어, 이 예를 들어서 외국에는 비싼데 한국에서는 싼 그런 제품들을 찾아서 하는 예, 판매를 해보는 방법이 굉장히 좋다고 하고요. 그리고 제품을 어느 정도 퀄리티 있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제조사들을 잘 찾으셔가지고요. 그런 회사로부터 예, 판매할 만한 제품들을 어느 정도 예, 매입을 해서 예, 도매로 이제 구해서 판매해 보시는 그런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들을 또 알아보시면서 배대지 업체라든가 아니면 이종구 대표님 그 강좌를 예, 들어보시면서 예, 잘 찾으셔가지고요. 예, 저렴하게 물건을 살 수도 있고 또 어느 정도 예, 다른 분들이 진입하기도 어려운 그런 예, 차별성 있는 제품들을 잘 예, 공부를 많이 하셔서 선택해서 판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희 구매대행 상품 등록 솔루션은 어떤 상품을 올릴 것인가 결정이 되시고 해외 쇼핑몰이 아마존, 타오바오, 티몰, 일육팔팔 뿐만 아니라 예, 전 세계에 있는 어떤 사이트건 상품 정보가 나와 있는 그런 사이트로부터는 상품을 손쉽게 크롤링해서 운영하고 계신 쿠팡이라든가 스마트스토어 같은 그런 오픈마켓과 또 자사몰을 운영하고 계신다면 고동몰이나 카페이십사몰과 같은 그런 쇼핑몰에 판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상품 많이 고르셔서 예, 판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아무쪼록 예, 좋은 상품 많이 올리셔서 매출에 많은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